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 와! 고마워.
엄마 이제 이거
이솔 왜 옷 벗고 있어요?
뭐 엄마 사과 진짜 먹을래.
밥 먹고 먹어요.
그들이 서러워요. 엄마 서러워요.
밥 먹고 먹으세요. 서러워도 어쩔 수 없어요.
서러워요. 안아줘. 좀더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보 솜타다. 또 그만 가장 좀더.
터뜨려 봐봐. 볼펜 어디서 가져왔어? <laughs> 어이?
내 다리 예쁘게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쭉쭉쭉.
아니야, 손 밑으로.
귀여워.
예쁘게.
에? 아 귀여워.
아니야, 아니 똑바로 똑바로.
이솔아, 이솔이 이쁜 짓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이제 차렷. 예쁜 짓.
예쁜 짓.
똑같이. 아이 귀여워.
이모 보고, 이모 보고, 이모 보고.
여기 봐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얘 꽃받침 하면서 여기 봐줘. 여기 봐봐.
똑같이. 비타민 먹고 있어 아직. 다 먹었어? 어. <laughs> 이 허리 펴고 허리 쭉쭉쭉쭉.
이. 허리 쭉.
허리 쭉.
그리고 이모 보세요.
이모 보고.
이모 보세요.
뿌이.
여기 이모 봐봐.
뿌이. 이모 보고. 이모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솔아. 어? 사탕을 이모가 못 주겠다.
<laughs>
너무 잘하잖아.
잘했어. 자, 이제 영으로 가자. 자, 모자 벗고.
야, 최고인데? 나 이제 벗어도 돼, 이모는.
최고. 최고.
아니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최고.
이렇게 해줘. 이렇게 멋있게. 어? 사탕을 이모가 누구를 줄까?
누구를 주지? <laughs>
아니야, 이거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이렇게만 하나 하나만 이렇게 해줘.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여기 보고. 그리고 어떤 예쁜 짓 할까?
예쁜
예쁜 짓. 여기 보고.
이거 할 수 있겠어?
오, 멋진데.
오, 멋있게 여기 보면서.
이모 보고. 이모 먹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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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이모, 이모, 이모. 이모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고개 내리고.
웃어야지, 웃어야지. 이빨 어디 갔어?
치, 치아 이빨 보여주세요. 이, 이.
어, 이솔이.
어, 사탕. 이모가 먹는다. 빨리 웃어줘, 이솔아. 이. 됐어, 됐어. 자, 그, 끝나가, 끝나.
이모, 이솔아, 이솔아, 이모 사탕 깐다.
아, 사탕이. 어?
이솔아, 이모 어디 있을까? 이모, 이모 이거 먹는다?
이모가 먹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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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내리세요.
예쁘게.
귀여워. 아, 영 살짝만 더 보여줘.
간지럽히러 간다. 이거 맛있겠지?
아.
이솔이도.
아.
아니 아니야. 이렇게 보여주세요. 아니 아니 예쁘게. 아니, 얼굴을 가리면 안 되는데.
아파트 언제 도착? 덜컹덜컹 덜컹덜컹. 미끄럼틀에도 타고 다시 올라가요. 예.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요. 미끄럼틀 타고 올라가요. 타고 미끄럼틀 타고. 나 좀 살려줘. 알겠다. 예. 나 좀 살려줘. 여기 밖으로 나가야 하는데. 예. 나 좀 살려줘. 알겠다. 예. 예.
자동차. 그 앞차가 올라오는 줄 알았다. 앞차가 절로 내려갔네.
응.
나도 내려가야겠다. 앞차가 올라가요.
엄마.
올라가 볼까? 아빠 차 왜 안 가요? 출발해야죠. 예. 진짜 아빠 차가 출발했다. 와, 내가 더 못하지.
힘들게 왜 그렇게 하고 울어. 점점 뒤로 가, 몸이. 자, 앞으로 와야지, 앞으로. 짠. 또, 또, 또 뒤로 가잖아. 가잖아. 어머, 어머, 어머. 잘 안 돼.
보세요.
아빠랑 같이 누워있어? 예슬이 왜 저 언제 저기까지 들어갔냐? 예슬아, 너 거기서 뭐해? 미치겠다.
이솔아, 미안 미안. 네, 잡았다. 이야, 이야.
이솔아. 아이고, 떨어져 버렸네. 아빠 주세요, 그래.
도깨비요 왕이 할멈 눈 감아게 이기고 가련하고 행복하게 살았대.
잘한다. 다시 불러줘.
유리공주 마법으로 물에 데려갔대요.
그때에
맞아요, 무장님. 말 타고 달려와. 도깨비와 마귀 할멈 유리성을 찾아와.
용감하게 이기고 공주님과. 알아서 안 할게.
공주님과 가요. 엄마, 이거 하나 더 읽고 안 돼요.
잠자는
이거 아이 하셔도 잠자는 하셔도
안 읽어줄래, 엄마.
잠자는 공주.